룸메 누구냐고요? 룸메는 음... 정답은 삼 초 드릴게요. 삼, 삼 초 지나면 나와주실 수 있으세요? 자, 삼, 이, 일, 나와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새로운 큐입니다.
탈색 안 아프냐 안 아프 안 아프냐고 하시는데 요번에 좀 괜찮았어요. 지금까지 했던 탈색 중에는 가장 안 아팠어요, 전.
왜지? 잠깐 기절했나?
<laughs> 그럴 수도 있지만.
창민이 오늘 진짜 냉, 냉면이래요.
냉면이요? <laughs> 그럼 제가 냉면이면 선우는 간장국수? 첫날에 두 번 했거든. 너 팩 저기다 붙여놨지? 저거 떼. <laughs> 미쳤어?
일반 사람들은 팩을 쓰고 쓰레기통에 버리잖아요. 선우는 누워있는 상태에서 그냥 슝!
여러분 진짜 이... 아 근데 여러분 이게 점점 페인트 칠한 것처럼 내고 있어요.
아니 그게 한두 개까지는 하 재밌네 이 정도였는데 지금은 콜라주가 돼버렸어요.
재미없어서 이제 그만하려고요. 그만할게, 뗄게.
오늘 다 떼기.
네, 떼서 뗄게요, 더비 여러분.
천장까지.
더비 여러분이 혼내주시네, 같이.
떼 저거.
알았어.
못 봤을 줄 알았지 너. <laughs> 왜 저래 진짜.
아니 왜 하필 지금 본 거야? <laughs> 부에 끝나고 보지. 어제 잠결에 자면서 이렇게 하다가 또 둘 데 없어갖고 아 내일 내일 떼야 되겠다. 왜냐면 붙이면 떼기 쉬우니까. 그래서 자다가 했는데 찹 소리 나고 그대로 잠들었거든. 팩 안 던진 지 너무 오래돼갖고 진짜 너무 오래됐어요.
오래됐죠.
그래가지고 어제 한번 여기 엘에이도 왔겠다. 아, 맞습니다.
잘했습니다. 떼기만 해요. 나 왜 이렇게 손이 갑자기 작아 보여? 이거 카메라가 이상한 것 같아.
아니야 형, 얼굴이 커진 거야.
얼굴, 그치? 얼굴이 큰 건가? <laughs> 손이 갑자기 장난감 손 같아 나. <laughs> 그치? 이거 뭔가 이상하지? 뭔가 이상해.
아 이거 왜냐면
그치?
그 형 손이 좀 작아졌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내가 보기엔 비행기 타고 가면서 그 높잖아 높이가.
어.
그래서 거기서 쪼그라든 거야 <laughs> 손이.
진짜 선글라스 이렇게 끼잖아.
그치, 이렇게 살짝 내려서 이렇게 누구세요 할 때 탁 이렇게 눈이 보여야 되는데 이거를
<laughs> 어, 뭔가. <laughs>
맨인 블랙.
아니.
아니요? 브이앱 중이에요.
아, 그래?
예.
저 사진 좀 찍어야 되는데.
뉴씨 지금 나오시면 안 될 것 같은데 브이앱에?
<laughs> 아, 안 돼, 안 돼. 뉴스 지금 나오면 안 돼요.
뭐야?
지금 뉴씨가 못 알아봤어요 방금?
<laughs> 아, 더비들이야?
아, 여기
어.
더비들 안녕하세요.
아니 호텔에서 뭐 숙식하신 분이세요?
<laughs>
아니, 뭐 몇 년, 몇 년 살았던 것 같은데 호텔에서?
괜찮으세요, 뉴씨?
괜찮아요. 아, 오늘 하루 너무 힘들어가지고.
안 괜... 안 괜찮으세요?
오늘 스케줄이 너무,
지방령 같은 스타일이
<laughs>
어, 스케줄이 너무 박셌어요.
있네.
네.
근데 살짝 어떻게 했어? 킹받겠어? 그냥 써?
킹받겠을까 어떻게 쓸까?
킹받게 써주세요. 아! <laughs> 아니 거기 선글라스 내가 비치는데 얘들아.
아, 그러네. 아, 어쩐지 아까, 아까 더비분들이 뭐라는 줄 알아?
아! 어.
방 구경 잘했다.
선우가
아니 너네 안 씻을 거야?
어쩐지 야,
씻어야지.
언제 씻을 거야?
이렇게 방이 다 보이는구나.
좀 이따가.
<laughs>
씻는 거 좀 찍, 찍을라 했는데.
어?
응?
<laughs>
무슨 말을 똑바로 하세요. 씻고 나온 모습을 찍, 씻고 나온
방금 현장, 방금 현장 찍고 왔는데.
진짜
모습을 찍고 싶다고 해야죠.
아니 현장 찍고 있는 거 찍었는데요?
진짜 뉴샷이 아니라 뉴드, 뉴드샷이 되려고 하네 진짜.
아니에요. 거기까지 안 찍었어요.
그래요?
더비분들 너무너무 보여주고 싶은데 지금 뉴시가 없어가지고.
아마 지금 선글라스에 나왔을걸요?
어? 그렇네? <laughs> 어, 가야겠다. 야, 너네 씻을 때 나한테 연락 좀 한번 해줘.
어?
양치하는 것만 찍을게.
왜 내가 씻을 때 형한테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말 똑바로 하라고요.
어. 음.
그래서 어제 밤에도 그냥 졸려 잤잖아.
어제 형 기절한 거잖아.
죽었잖아 어제.
잠깐 폰 한 삼 초 봤는데 옆에서 죽어 있었어 그냥.
라고?
베개 위에서 처참하게 죽어 있었어. 사실 큐 형이랑 어제 막 팀 얘기하고 콘서트 얘기하고 하면서 잘해보자고 하면서 한잔 했거든요. 물론 저는 안 마셨지만 큐 형은 제가 그때 보고 느꼈어요. 와, 큐 형은 진짜 성공의 갈망이 있는 사람이구나. 계속 똑같은 말을 근데 계속 하긴 했어요. <laughs> 똑같은 말 계속해요. 아, 이렇게 하면 우리 진짜 성공해야 된다. 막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근데 저는 그거 이제 보면서 아, 저런 생각을 갖고 있는 형이 있어서 다행이다. 그게 어떻게 보면은 원래 갖고 있었던 생각이 나온 거야. 그러고 여기 와서 저한테 똑같은 소리 한 두 번 돌려서 하더니 갑자기 혼자 저기서 죽었어요. <laughs> 그 일어나서 선우야, 내가 너 어제, 어제 너한테 뭔 얘기 했니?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선우가 이, 뭔 얘기 했다고 얘기해주니까 그때 기억이 또 나는 거야.
음,
근데 어제 갑자기 죽었어 진짜.
음. <laughs> 물어보면 되지 영어로.
Can I get <laughs> Hello?
<laughs> 무조건. Hello, excuse me.
Excuse me?
Uh, we want room service. Yeah, we need some food. <laughs> Yeah, I'm very, very hungry.
Hungry?
Yeah, so I'm very upset.
<laughs>
나 진짜 이런 영어권 나라를 올 때마다 아, 진짜 영어를 할 걸 항상 뭔지 알지?
맞아. 어, 어렸을 때
그래놓고 또 안 해. 난 그래서 진짜 후회되는 게, 아, 그때 초등학생 때 원래 캐나다로 이민을 가려고 했었는데 뭔가 이렇게 좀 안 됐었는데, 아, 그때 갈 걸 딱 초삼 때 영어 배우기 좋은 나이 딱 갈 걸 하면은 아, 아 아니면은 그러지 않았으면 지금 이 일을 안 했을 수도 있나 막 이런 생각하면서.
그때 갈걸? 아, 맞아. 근, 근데 진짜
근데 내 어, 행복 회로는 딱 캐나다에서 영어 완전 유창하게 해. 근데 또 거기에 랩에 빠져서 막 영어 랩 하면서 하면서 또 온 거야.
하고
왔는데 이렇게 딱 이런 데 오면은 룸서비스 시켜줘?
맞아.
알았어. 갖고 와.
Can I get
Can I get? I'm so hungry! 이렇게 하면서 탁.
one please? 아, 혹시
Yeah.
아니 너네 뭐해?
여자였어요?
아 뭐 안 씻어 왜?
씻는 건 저희 자유예요.
우리도 씻긴 씻어. 그리고 뭐 안 씻는 사람처럼.
저희 자유예요.
아직 한, 아직 한 번도 안 씻었잖아 너네 여기 미국 와서.
음. 선우는 자유예요.
손은 도비야. <laughs> 지금
더비 스프레이. 그 더비들이 제일 싫어하는 말이야.
저는 이줄
갈게. 잘 자.
주무세요.
가세요. I'm the stealer.
<laughs> 저 한국 돌아가야 돼요.
큰일 나요. <laughs>
음식점 가서 <laughs> 암도 실라면 큰일 나요.
스텔라.
음, 어, 우리도 창의력이 좋으시네. 이게 영어로 써져 있네요. 낭, 아, 낭. <laughs> 아니, 아니.
뭐라고?
이게 이제 뭔가 다른 영어인 줄 알았는데 <laughs> 농심이었어.
<laughs>
<laughs>
왜?
낭이라고 잘못 읽었는데 <laughs> 그대로 읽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응. 아, 미쳤네 이거. 그걸 왜 알려줘?
댓글에서 본 거야.
이거 미쳤나?
이거는 미국 신라면이거든요. 엘에이 신라면이에요. 엘에이 라. 오케이.
영어 좀 하지 마세요. 오늘 떡떡 나오는데 목요일인가 벌써? 그렇네. 응?
<laughs> 떡떡은 금요일 날 나와요.
한국은 금요일이잖아.
네.
그래서 오늘 나온 거야.
근데 오늘이 아니지, 내일이지.
한국은 오늘이잖아.
우리한텐 내일 나오는 게 맞지.
근데 더위분이 오늘 나온대. 그럼 빨리 더위분들, 더위분한테 얘기해.
뭐라고? 너희분들 틀렸다고? 그렇게 말도 못하지. 제가 틀렸습니다. 그리고 내가 차 안에서 막 이상한 표정 지으면서 형이랑 막 다 나오더라고.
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안 나올 줄 알았던 게 다.
어, 안 나오고 다. 그래도 완전 심각한 표정 지은 건 모자이크를 해주셔갖고 그래도 감사합니다.
음, 맞아.
왜냐면 솔직히 좀 충격을 줄 자극적인 요소를 내보낼 마음이 있으셨으면 그 모자이크 안 하고 내보내셨을 거야. 그럼 난 상처를 살짝 받았겠지. 내가 물론 그렇게 한 게 잘못이지만. 우리 막 일단은 아이스크림 막 이렇게 그거 진짜 우리 둘이 있을 때 가끔 정신 나갔을 때 하는 행동들인데.
그러니까.
Seven.
음.
짜증나.
거기 나도 내 모습 내, 내 어.
<laughs>
아마 도비분들도 깜짝 놀라셨을 거야.
그니까.
저도 보면서 어?
그래서, 음. <laughs> 딱 멈추는, 막 이렇게 하다 멈추는 것도 되게 킹 받았어.
<laughs> 거기 나왔어? 항상 리얼리티라고 해도 그냥 촬영이니까 리얼이 되기는 힘들어요.
그지. 그지. 어쨌든 촬영이니까. 맞아.
근데 그거는 그 중에서 제일 리얼한 촬영이었던 것 같아요.
어. 음.
고마워요, 더비.
Thank you, the day.
봐주셔서. 저희는 이젠 얼른 씻고
맞아요.
좀 쉬다가 또 잠들도록 하겠습니다.
Yes.
안녕.
안녕. 그리고 뭐 찍은 사진들은 또 오늘이나 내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떳떳 잘 봐요.
안녕.